파이프라인에서의 조명 발표를 맡은 22학번 홍승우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정점별로 조명을 계산하기 위해선 조명, diffuse, ambient, 발산광 이 네 가지 항을 계산해야 됩니다. 아래는 이를 계산하는 코드입니다. 전역 변수로 구조체가 있습니다. Vertex shader input에는 이제 3차원 포지션과 법선 벡터, normal이 있고 아웃풋에는 4차원 포지션과 RGB 색깔이 있습니다. Vertex shader Phong per vertex라는 이 네 가지 항을 계산하는 함수에는 vs input이라는 입력을 받습니다. 전역 변수를 통해 네 가지 항을 계산하기 위해서 카메라 위치, world view, 그다음 투영 변환이 필요합니다. World 변환은 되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 아래로 diffuser, specular, ambient 항에 소스의 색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아래로 이제 diffuse, specular, ambient, 발산광 항에 material 색이 있고 specular 항의 계산을 위한 반짝임 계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함수를 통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View 변환, 투영 변환을 위해서 vertex shader input에 3차원 배열을 하나 증가시켜서 이제 4차원 벡터로 만듭니다. 그러면 클립 공간에 4차원 벡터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각 항을 통해서 폭 모델을 계산할 겁니다. Diffuse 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Diffuse 항의 세기는 광원의 벡터와 법선 벡터를 이제 내적하고 0과 max해서 계산된 값을 diffuse 항의 소스의 색, diffuse 항의 material 색과 곱해서 만듭니다. 이로써 diffuse 항의 폭 모델을 계산했습니다. Specular 항은 먼저 반사 벡터를 구해야 됩니다. 이 반사 벡터의 공식은 5-5 슬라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2 곱하기 normal, 그다음 normal과 빛 벡터를 내적한 값에 마이너스 빛 벡터 하면 반사 벡터가 나타나고, 이제 이 반사 벡터를 이제 specular, 이 반사 벡터가 나옵니다. 그럼 시선 벡터는 이 카메라 위치와 포지션을 빼면 나타납니다. 이 시선 벡터를 반사 벡터와 내적을 해서 0과 max를 하고 반사임 계수 승을 하면은 specular 항의 세기가 나타납니다. 만약 diffuse가 0보다 작은 경우 specular가 의미가 없어서 0으로 만듭니다. 아니라면 이제 specular 항의 세기와 소스의 색, material의 색과 곱해줘서 폭 모델을 계산합니다. Ambient 항의 세기는 무조건 1이기 때문에 소스의 색과 material의 색을 곱해서 폭 모델을 계산합니다. 발산광은 그 자체로 광원이기 때문에 재질의 색이 곧 폭 모델입니다. 위 계산을 통한 네 가지의 항의 폭 모델을 다 더한 값이 RGB가 되고, 여기에 이제 알파 값을 더해서 output color에 넣어줍니다. 이를 출력을 하는 것이 vertex shader, 정점 shader가 하는 일입니다. Rasterizer에서는 5단계를 거칩니다. Raster화에서 정점 처리를 위해 변환을 거치고, 이제 world 변환, 부변환, 투영 변환을 거칩니다. 이제 투영 변환은 곧 클립 공간이고, 이곳에서 이제 clipping을 거친 후에 원근 나눗셈, 뒷면 제거, viewport 변환을 하면 아래와 같은 윈도우 좌표계가 나타납니다. Viewport 변환 다음 스캔 변환, 이것이 rasterizer에서 하는 작업입니다. 정점에서 계산한 조명의 값을 입력하고 이를 보관해서 이제 내부 fragment의 자연스러운 색깔을 나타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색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정점 조명 계산을 하면 내부 fragment 색이 나타나기 때문에 정점 조명 계산을 한 이후에 fragment 처리에서는 조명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아래에 이제 fragment shader를 보면은 이제 받은 컬러 값을 그대로 반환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fragment는 texture mapping만 담당합니다. 이는 이후에 8, 9, 10장에서 강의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점별 조명의 문제점이 카메라 위치에 따라서 이제 하이라이트와 같은 조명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Fragment의 색을 이제 조명에 따라 보관을 하는 것이다 보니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후 슬라이드처럼 실제로 생긴다고 하더라도 이제 실제 하이라이트보다 크기가 커지거나 뭐 위치가 변하는 등 이제 문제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fragment별 조명을 통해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fragment별 조명을 계산할 겁니다.
정점 shader에서는
이제 변환만 담당합니다. 정점별 조명을 했을 때 fragment shader에서는 조명 계산을 했던 것 하지 않았던 것과 같은 논리겠죠. View 변환, 투영 변환을 이제 입력 포지션에 곱해주고 시선 벡터를 구하기 위한 world 좌표, world 공간의 normal을 이제 건네줍니다. Fragment shader에서는 입력받은 normal 벡터를 이제 정규화를 시킨 다음에 이후에 정점별 조명에서 했었던 Phong 계산을 fragment별로 똑같이 수행합니다. 그나마 ambient와 이제 발산광 항은 계산이 없고 이제 specular의 경우에도 diffuse가 0인 경우에는 계산을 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